저는 이미 계엄으로 죽거나 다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죄가 아니라던 국민의힘 인사들에게 불은 질렀지만 사람은 안 죽었으니 지하철 방화범도 죄가 없는 것이냐며 그들의 빈약한 논리력을 지적하고 논설 지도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과하는 법까지 알려줘야 되니 도대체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지 한숨이 나옵니다. 우리가 일본과 외교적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몇몇 정치인들 때문입니다. 식민 지배에 대한 사과가 있고 나면 극우 정치인이 튀어나와 망발을 합니다. 야스쿠니에 참배하며 개인적인 차원이라며 우리 국민의 정서를 우롱합니다. 이런 행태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상처를 주고 관계를 악화시켜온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친일이 뼛속에 새겨져 있어서 그런지, 중요한 것은 일본의 마음이라서 그런지 안 좋은 것은 꼭 일본 정치인들에게 배워옵니다. 극우적 언행으로 최고위원이 된 김민수는 헌법을 무시합니다. 계엄은 역사의 흐름의 과정 중 하나고 민주당의 국헌문란 행위로 발생했다. 헌법재판소가 이것에 대해서 판결할 권한이 원칙적으로는 없어야지 맞다. 역사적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 장동혁 대표도 비슷합니다. 탄핵 심판에서 방어권이 제대로 보장되지 않았다. 헌재 결정을 수용은 하는데 개인적으로 다양한 입장은 가질 수 있다. 이거 야스쿠니 참배 핑계대는 것과 같은 소리죠. 참. 자, 사과 강의 들어갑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여러분, 인터넷에 접속하세요. 검색창에 입력하는 겁니다. 올바르게 사과하는 법. 그러면 나옵니다. 진심으로 미안함을 전하라. 전제 붙이지 마라. 중간에 핑계대지 마라. 재발 방지를 꼭 약속하라. 우리가 계엄은 했는데요. 민주당이 잘못해서 계엄했고요. 물론 실탄 18만 발이랑 영연백 만 개를 준비하긴 했지만 실제로 죽이지는 못했으니까 잘못한 게 없고요. 계엄으로 나라는 개판 만들었지만 정권은 우리가 다시 잡아야 되고요. 우리 잘못을 조사하는 특검은 나빠요. 부정선거 맞고요. 헌재가 잘못된 겁니다. 윤어게인, 이재명은 독재자. 제대로 된 사과는 없이 이따위 뻔뻔한 작태를 보이면서 무슨 대화가 됩니까? 뻔뻔함이 복면골퍼 권성동만의 독자적 특기가 아니면 잘 알겠는데 아무리 양심의 털이 났어도 미안한 척이라도 하는 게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아무튼 권성동은 이제 나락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 현금 다발 사진이 있고 오늘 드린 것은 작지만 후보님을 위해 유용하게 써달라는 문자도 나왔죠. 1억이 작다고 하니 서민 입장에서 갑자기 짜증이 확 치솟는데 어쨌든 인생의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수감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국민의힘에서도 손을 놓은 것 같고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 당당한 권성동 의원의 뜻을 존중한다. 듣기에 참 멋진 말 아닙니까? 사실 장동혁 대표가 1.5선이라서 중진들이 많으면 부담스럽죠. 빨리빨리 똥차들을 치워야 정치하기가 편할 겁니다.
다음엔 누가 제거될지 궁금하군요. 국민의힘 의원들 긴장하시고요. 정치가 참 냉혹하다는 것을 다시금 느낍니다. 국민의힘이 헛짓을 하고 있어도 조국 혁신당과 이재명 정부는 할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라임색 민방위복과 청록색 민방위복이 같이 있는 것을 보니 씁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멀쩡한 민방위복을 바꾸라고 지시한 윤석열, 왜 색깔이 바뀌며 가격이 두 배나 올랐을까요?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늘 이런 곳에 세금을 낭비하는데 그 와중에 이익을 보는 것이 누구일까요? 우리 조국 혁신정책연구원장께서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힘 의석수를 절반 이하로 낮춰야 한다고 하신 여러 이유 중 하나가 여기에 있음을 국민들께서는 잘 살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제밥에만 관심 많은 국민의힘은 해산되고 그 잔당들은 다음 선거에서 폭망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의 세금을 절약하는 길입니다.